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최단기 일 등급 메이커 이미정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이천십구 년 삼월 모의고사 사십삼 번에서 사십오 번까지 이르는 이런 장문 독해 한번 같이 풀어볼 건데요. 장문 독해는 문제 유형이 세 가지 다르게 나오기 때문에 한 지문을 두고 어떻게 접근하실지 문제를 먼저 보시고 접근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문제를 먼저 볼게요. 자, 첫 번째는 주어진 글 A에 이어질 내용을 순서에 맞게 배열한 것으로 적절한 것은 순서별 문제가 되겠고요. 자, 두 번째는 밑줄 친 A부터 E 중에서 가리키는 대상이 나머지 넷과 다른 것은 이렇게 어, 지칭추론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문제는 윗글의 필립에 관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일치불일치 문제로 접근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순서 배열하고 지칭추론이 있기 때문에 좀 꼼꼼하게 하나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번을 보시면 수잔이 필립을 만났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 명사, 콤마 명사죠. 자, 두 개는 동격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 필립이라는 아이가 the son of her close friends, 되게 친한 친구의 아들이래요. 그래서 이런 local 커피숍에서 만났습니다. 지방에 있는 어, 커피숍이 아니라 보통은 좀 작은 동네에 있는 프랜차이즈가 아닌 커피숍들을 보통 이렇게 얘기하고요. 자, 필립은 had recently graduated from a small town college. 되게 좀 작은 이런 대학교를 졸업을 하고요. 왜냐하면 좀 작은 마을에 있는 대학교를 졸업했을 때 보통 이렇게 small town college라고 보통 얘기하고요. 자, landed his first job in Los Angeles where she lived. 그러니까 어, 대학은 좀 작은 데서 졸업을 했는데 로스앤젤레스에서 첫 직업을 잡았습니다. 근데 이 로스앤젤레스라는 곳은 하고 보시면 이렇게 where she lived 보시면 여기서 she는 수전이 되겠죠. 수전이 살고 있는 이런 로스앤젤레스에서 첫 직업을 잡았다라고 보셔야 되겠습니다. 자, he was single and wanted to make new friends. 그는 싱글이었고요. 그러니까 결혼 아직 안 한 상태였고 그리고 새로운 친구들을 좀 많이 사귀고 싶어 했는데 he had lived his entire life in a small towns. 보시면 여기서도 small town college 졸업했다고 했으니까 그의 전 생애를 뭐 지금까지 한 이십몇 년 살았을 때 그걸 다 작은 마을을 살았기 때문에 근데 갑자기 suddenly 되게 갑자기 뭘 느꼈냐면 그 자신이 굉장히 큰 도시에 있다라고 갑자기 느끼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좀, 좀 작은 도시에 살다가 오, 어떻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 로스앤젤레스라는 큰 도시까지 와서 오, 뭐 내가 여기 지금 큰 도시에서 일을 하게 되었네 라는 생각을 이렇게 자각을 하게 된 거죠. 근데 보시면 이곳은 uh, where making friends seemed like a challenge. 그러니까 이 친구를 만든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도전처럼 보이는 그런 큰 도시에 있다라는 것을 인식하게 되었다라고 보셔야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는 he가 여기서는 필립이 되겠죠. 자, 이 내용은 일단 어, 그 수전이라는 이 필립의 어머니의 친구죠. 그래서 이렇게 어, 두 사람이 지금 local 커피숍에서 만난 얘기가 나오고 이 필립이라는 사람이 좀 작은 도시에서 공부하다가 지금 큰 도시로 이렇게 뭐 어, 직장 때문에 전근으로 와 또는 이렇게 직장 때문에 이렇게 그 도시에 와서 친구를 사귀려고 조금 고민하는 그런 내용들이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럼 저희가 B번, C번, 어, D번 이렇게 각각의 지문별로 어떻게 이어진지 한번 쭉 볼게요.
자, B번 보겠습니다. 자, in addition to such advice. 보시면 이 such advice에서 such라든지 these라든지 this, 자, 이런 지시사가 나오면요. this나 these나 보통 이 뒤에 나오는 이 명사가 앞에 이미 언급이 된 다음에 이 문장이 쓰이게 됩니다. 근데 보시면 여기서 advice를 한 내용이 아직은 나오지 않았어요. 보시면 그러니까 수전이 필립을 만났다 정도가 나왔기 때문에 아, B번은 바로 이어지지 않는구나 이렇게 아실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여기서는 일 번에 B로 시작하는 비디씨는 일단 순서가 아니구나 이렇게 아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B라는 단락은 어떤 advice가 나온 이후에 거기서 이런 advice에 더해서 자, 이렇게 붙이기 때문에 일단 advice가 나온 단락 이, 그 이후에 B를 붙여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보시면 수잔은 필립한테 얘기했대요. To build a good rapport with the K, 어, cafe owner. 그러니까 이 그 카페 오너하고 좋은 관계를 유지해라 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자, 왜냐하면 he would become Philip's ambassador. 그러니까 그는 필립을 위한 대사가 될 수 있대요. 보시면 to the members in the community. 그 커뮤니티 멤버들에 대한 어떤 대사. 그러니까 어떤 사람과 사람을 연결해준 어떤 사람이 될 수 있다. 자, 그러니까 친하게 지내라 이렇게 조언을 한 거죠. 자, 왜냐하면 the owner가 had direct contact with Philip. 필립이랑 이렇게 직접적으로 이렇게 연관이 있거나 직접적으로 막 얘기하고 있거나 이렇게 contact을 하기 때문에 다른 customer들이 자연스럽게 그에게 물어봐요. Who the new person was. 그 새로운 사람 누구예요? 이렇게 물어보게 되기 때문에 그렇죠. 여기서는 그래서 ask him 같은 경우는 필립이 아니라 카페 오너가 되겠죠. 이 카페 주인장에게 물어봐요. 아, 저 사람 누구예요? 이렇게 물어볼 것이기 때문에 친하게 지내라. 이렇게 조언을 해준 거예요. 자, when they did, 그들이 그렇게 했을 때 he would say nice things about Philip. 왜냐하면 지금 친하게 지내고 있기 때문에 저는 어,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그들이 물어봤을 때 아, 필립 괜찮은 사람이야. 이렇게 nice things를 얘기해 줄 수 있고요. 자, 그래서 결국은 in turn 하면은 결국은 eventually의 뜻이죠. 그래서 would form a filter. 필터라는 것을 형성을 합니다. 근데 자, which the other customers would view Philip. 근데 그 필터를 통해서 다른 고객들이 또는 다른 어떤 손님들이 필립을 볼 이런 필터를 형성한다라고 했죠. 그러니까 보시면 필터 같은 것을 형성해서 좋은 필터를 이렇게 좋은 얘기를 해줘서 필터가 형성되면 사람들이 무조건 그 얘기 듣고 이 사람에 대해서 좀 호감을 가지겠죠. 그래서 아, 이 그 카페 주인장하고 친하게 지내라 하고 조언을 받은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보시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such advice가 있기 때문에 이 such란 말 때문에 advice가 나온 다, 그 어떤 단락이 있으면 그 단락 바로 뒤쪽에 B를 붙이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럼 저희가 C번 연결해서 갈게요. 자, 수즈는 자, 그에게 자, 보시면 이렇게 조언했습니다라고 나왔죠. 보시면 advice가 처음 나오기 때문에 아, 여기서 이제 advice가 나온 다음에 그 advice에 더해서라는 아, 앞부분에 B가 붙겠구나 이렇게 아실 수가 있어요.
보시면 advise him 다음에 to부정사가 나왔죠. 근데 보시면 동사가 아무리 찾아도 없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and 뒤쪽에 또 to부정사가 나왔고요. 보시면 이게 바로 여기서 동사입니다. 그래서 frequent 같은 경우는 보통 형용사로 자주, 빈번한이라고 알고 계시겠지만 여기서 동사로 쓰여서 자주 다니다. 자, 이렇게 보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routinely 하면은 보통 이게 딱 정해놓고 아니면 일상적으로 이렇게 자주 다녀라 라고 이렇게 조언을 해준 거예요. Local cafe, 자, near his apartment. 그러니까 너네 아파트 그 하나 구했으면 그 주위에 있는 local 카페 좀 자주 다녀봐. 이렇게 조언을 해주고요. To sit alone at a table. 테이블에 혼자 앉으라고 조언을 해준 거예요. Philip told her that he was an antique marble collector. 그러니까 그 필립은 또 그 엄마 친구죠. 엄마 친구한테 어 저는 아줌마 저는 되게 좀 오래된 구슬 모으는 거가 되게 취미예요 라고 자기 취미도 얘기를 해준 거예요. 그래서 이 수전이 뭐라고 또 알려줬냐면 자, instructed him to bring a magnifying glass 하면 어떤 것을 확대하는 유리니까 확대경 정도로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확대경하고 이런 그 구슬 한 자루를 그 카페 방문할 때마다 가져가라 라고 또 알려준 거예요. 여기서는 he가 당연히 필립이 되겠죠. 자, she further 또 더해서 또 그것에 더 나아가서 또 조언을 해줬는데 instructed him to set the marbles on the table. 테이블 위에 그 marble을 한번 이렇게 늘어놓고 and 자, thoughtfully examine 하면 되게 유심하게 또는 되게 좀 신중하게 그것을 이렇게 들여다보라고 얘기해 준 거예요. 자, each one with the magnifying glass. 이렇게 어, 아까처럼 그 확대경을 들고 하나하나 한번 그 구슬 늘어놓고 한번 봐봐라. 그럼 누가 봐도 좀 특이한 행동이니까 와서 주인장이 이거 뭐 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물어볼 거 아니에요. 이거 뭔가요? 이렇게. 그래서 호기심을 유발하라는 그런 조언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조언을 한 다음에 자, C번을 보시면 자, C번 다음 그 앞쪽에 such advice를 한번 보시면 아, 이것이 조언이고 이 조언 뒤쪽에 요 단락이 나오겠구나 라고 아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 여기서 아까 일 번은 B는 무조건 이어지지 않는다라고 보셨고요. 자, C하고 D의 이 순서 중에서 C하고 B가 이렇게 이어져서 두 개가 같이 나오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정답은 일단 이 번에 바로 C, B, D라는 걸 아실 수가 있겠습니다. 보시면 저희가 조금 더 어, 지칭 추론도 있고 하니까 좀 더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D번 볼게요. 자, 필립은 choose to take her advice. 그녀의 그 조언을 어, 이렇게 따르기로, 그 받아들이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래서 the first time he visited the cafe, he ordered a drink. 맨 처음에 그 카페를 딱 방문해가지고 음료를 하나 시키고요. 다음에 laid out the marbles. 그리고 그 구슬을 좀 배치해놓고 구슬을 이렇게 좀 늘어놔 놓고 다음에 and examine them one by one 하면 하나하나 이렇게 되겠죠. 하나 또는 하나씩 이렇게 하나 이렇게 좀 자세하게 이렇게 확대경을 갖고 본 거예요. 그래서 few minutes after the owner served Philip his drink. 그러니까 그가 주문한 drink를 이렇게 어, 그 카페 주인장이 이렇게 주러 왔다가 자, he asked him. 그가 그에게 물었습니다. 여기서의 he는 카페 주인장이죠. 그리고 여기서의 him은 필립입니다. 보시면.
필립이 필립에게 물었습니다. About his unusual activity. 그게 약간 좀 조금 특이한 행동, 지금 뭐 하시는 건가요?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 자, 그래서 Philip told him, 자, 그에게 되게 간단하게 이것에 대해서 얘기했대요. 자, 이어서 보겠습니다. His marble collection. 그가 이렇게 좀 저는 이렇게 어, 보통 동전 모으듯이 이렇게 좀 오래된 이런 구슬 모아요 하고 이 그 오래된 구슬 모으는 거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해주고요. Note the differences in size, color and texture of each marble. 그리고 그 각각 이런 그 구슬들이 사이즈에 있어서, 컬러에 있어서, 그리고 텍스처에서 어떻게 다른지 설명을 다 하나하나 해준 거예요. 그래서 after several visits to the cafe, 그 몇 번 거기 그 카페에 방문한 이후에 자, 필립하고 오너는 became better acquainted. 보시면 better acquainted 하면은 보통은 조금 더 잘 알게 된 거죠. 그래서 좀 더 친해진 거예요, 이제. 그래서 the owner liked Philip. 그 오너는 이제 나중에 필립을 좋아하게 되고요. 그리고 introduced him, 그를 소개했습니다. 우선 필립이 되겠죠. 필립을 누구한테 소개해 주냐면 to several people who were obviously interested in his hobby. 자, 그의 이런 그 취미에 굉장히 좀 관심이, 누가 봐도 명확하게 관심을 보이는 그런 사람들에게 자, 이 필립을 소개를 해줬습니다. 입니다. 그러니까 어머니 친구의 조언이 좀 잘 통했죠. 자, 보시면 아까 저희가 봤던 주어진 글 A에 이어질 내용, 아까 보면 이런 그 조언이란 말이 나오기 전에 조언이 C번에 먼저 나왔기 때문에 C, B, D 형태로 이렇게 연결이 되겠고요. 자, A부터 E 중에서 가리키는 대상이 나머지 넷과 다른 거. 아까 보시면 저 위쪽에 B번에서 자, 자연스럽게 그에게 물을 것입니다. 새로운 사람이. 이 새로운 사람이 필립이고, 자, 그에게가 카페 오너가 되겠죠. 나머지 부분 A부터 이 B를 제외한 E까지의 모든 힘이 다 필립이었죠. 보시면 여기선 정답이 B번이 되겠고요. 자, 그리고 윗글에 필립에 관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인데, 자, 오 번을 보시면 구슬로 인해서 카페 주인하고 사이가 좋아진 것이기 때문에 오 번을 정답으로 고르시면 되겠습니다.